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팔 년 하반기 소셜기자단 합동 워크숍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시장님께서요, 열정적으로 취재하시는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자 지나시는 길이 아니고요, 정말 바쁜 시간 내셔서 오셨습니다.
하여간 그 반갑습니다. 저 특히 고양시가 지난 몇 년 동안 어, 소셜 기자단들에 의해서 고양시 홍보가 아, 이게 정말 시민의 힘이구나 이런 걸 느낄 정도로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해주시고 좋은 부분은 널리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 그 표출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고양시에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기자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시어 역량 강화를 위해 보여주신 열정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시정 운영에 많은 도움을 주시고 있어 이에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시정이 잘못된 점이나 우리 시의 정책을 제시하는 고견을 주시면 우리 공무원들은 시민의 작은 목소리를 경청하여
자, 작년부터 제가 약속을 드렸었죠. 소셜기자단 통합 홈페이지를 갖다가 만들겠다. 홍보를 위해서 너무 많은 애를 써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기사 내용에 여러분들의 열정을 읽을 수 있어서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진, 영상, 폰트 등 사용 시 저작권 준수사항입니다. 저기 우리 시장님이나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들 그분들한테 지지하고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만 명의를 사용하시고 고양시 소셜 기자단으로 할 때는 그 정치적인 홍보는 좀 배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장문기 교수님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는 사람들이 다수 모이는 곳에서 사진을 찍을 경우에 초상권에 관한 문제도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그죠? 이것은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 예술과 그 다음에 과학의 콜라보라고 하죠. 처음에 드론을 꺼내놓으면 드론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 몸체, 디바이스가 있고요. 여기 건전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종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프로펠러가 있습니다. 하나는 여기 가운데 부분에 보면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또 하나는 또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돌아갈 때 얘가 다 똑같은 방향으로 돌지가 않습니다. 열한 시 방향부터 시작해서 여기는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어깨 제일 어깨
아, 됐습니다. 자, 두 번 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이씨는 나중에 들어왔고요.
네, 다 거기다 입력했어요.
아, 촬영하는 거를 많이 하고.
기발해요. 책.
스마일 안 해도 되죠?
아, 지금은 스마일 안 해도 이렇게 인포메이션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소리가 나냐? 지금 땅바닥이 너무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옆에 여러분들한테 바람이 이제 아, 밑으로 불죠. 드론이 나오게 돼 있다는 데서 찍으라는 얘기죠.
너무 너무 막
이게 뭐 화면을 밑에 화면을 쳐다볼 여력이 없네.
네, 그거는 그러게 밑에.
저거 쳐다보느라고. <laughs>
내려와요. 그렇죠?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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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주변에 봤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끝에다가 딱
오. 네, 구십.
그렇게 하려고 제가 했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예.